처음에 하우스 교육을 할 때 방법이 장소를 적당하게 세팅해 놓고, 그런 다음에 동기부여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래로 내려왔다가 위로 올라왔을 때 보상해주는 연습도 하시고, 아니면 미리 이렇게 보상해주시는 연습 하세요. 그런 다음에 계속해서 간식을 이용해서만 이렇게 유혹을 하시다 보면은 간식이 없을 때는 안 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강아지 이렇게 부른 다음에 이제는 스스로 생각해서 이쪽에 갈 수 있게끔 컨셉을 잡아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가만히 기다렸다가 이렇게 가도 가만히 기다리고 이쪽에 관심을 가질 때까지 기다려 보십니다. 이럴 때는 좀 리액션을 해주기보다는 가만히 기다려서 얘가 칭찬받을 수 있는 행동이 무엇인지 스스로 깨닫게끔 하시는 게 중요하세요. 근처로 가면 한번 주고, 올라갔을 때 한번 주고, 이렇게 손에 쥐고 있을 때 내려오면 가만히 기다리시면 되고, 손에 이렇게 쥐고 있는데도 안 온다 그러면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이 바닥에다 보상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장소에 대한 보상을 할 때는 바닥에다 보상해 주시는 게 중요하세요. 그리고 얘가 안 내려올 때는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내려오면 이걸 빼앗고, 행동이 딱 멈췄을 때 하우스로 가야 된다는 인식을 해주시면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거든요. 보통 이렇게 침대 밑이나 이 근처에서 지내실 때 강아지가 매달리거나 낑낑거리는 사례가 많아요. 그럴 때도 가만히 있었을 때 보호자가 반응 안 해주면 나는 내 자리에 가서 쉬어야 된다는 인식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계속 접촉을 유도하기 때문에 강아지가 이제 애착과 집착이 생기는 거거든요. 계속해서 이렇게 거짓말하고 빼앗고, 앉아 엎드려 훈련 많이 시키셨어요? 네, 어린 강아지들은 사실 앉아 엎드려 이런 건 별로 중요하진 않거든요. <laughs> 그래서 하우스 교육을 일단 중점적으로 많이 시켜야 되는데, 얘가 내가 쉬는 장소와 배변 장소 이런 구분을 하지 못하고 앉아 엎드려만 주구장창 하면은 다른 생각을 잘 못하게 돼요. 그래서 한동안은 앉아 엎드려는 시키지 마시고 필요한 교육 위주로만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렇게 거짓말을 했는데 안 내려온다 그러면 이렇게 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그럼 자연스럽게 기다려가 되는 거겠죠? 이렇게 놨을 때 내려오면 이걸 회수하면 되고, 안 내려오면은 이거를 보고 기다렸으니까 보상해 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일어서서도 연습을 해 보실게요. 이번엔 직접 불러보겠습니다. 이리와. 부르고 가만히 또 기다릴게요. 올라가면 또 주고, 다시 또 이리와. 부르고 거짓말하고 스스로 가면 또 주고, 그런 다음에 이게 잘 되면 명령어는 행동이 완성이 되면 하우스 이렇게 붙이는 거겠죠. 이렇게. 이 하우스 앞에 이 매트를 세팅해 놓을 때도 어느 정도 턱이 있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넓고 좀 플랫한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리와. 찾아가면서 하우스 이렇게 하셔도 괜찮고, 아니면 부르고 거짓말 한 다음에 하우스 이렇게 해도 괜찮겠죠. 네, 좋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하우스에 대한 인지를 어느 정도 시키셨잖아요. 근데 하우스를 인지시키는 것만으로는 강아지가 하우스를 좋아하게끔 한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왜냐면 이렇게 사람이랑 이렇게 있다 보면은 강아지가 사람한테 오고자 하지 하우스에서 쉬고자 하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하우스에 대한 개념이 어느 정도 생기기 전까지는 그냥 불필요한 접촉은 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아무리 맛있는 걸 들고 있어도 내가 가만히 있을 때는 하우스로 가야 된다는 인식을 주시고, 평소에 강아지가 딴 데 가 있어도 여기다가 몰래 놔주셔도 괜찮고, 아니면 여기서 쉬고 있을 때 틈틈이 이렇게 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함께 있어도 각자 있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분리불안 문제 같은 게 많이 예방이 되니까 이렇게 왔을 때는 가만히 있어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연습을 많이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래서 한 가지 더 팁은, 사료를 이제 주실 때 아침이니까 주고 점심이니까 주고 저녁이니까 주지 마시고, 하우스 근처에다가 사료를 한 통 정도 이렇게 놔요. 그 다음에 이제 틈틈이 아무 때나 이렇게 뿌려주듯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밥그릇에 공짜로 밥을 주면은 의미 없이 주게 되니까 동기부여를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